자, 팝업책 만들기 시리즈의 두 번째인 동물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책의 형태를 살펴보면 어, 선생님들이 이 책은 티칭 샘플을 먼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 접었다 펼쳤을 때 어, 어떤 입 모양이 나오는 아주 간단한 팝업으로 어, 동물의 형태를 만들 수 있는데, 음, 이렇게 동물의 형태를 만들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다른 형태로 이 팝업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어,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동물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을 살펴보면 설명서에 책을 만드는 방법과 주의사항, 그리고 옆에는 브레인스토밍을 할 수 있는 질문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코 모양이나 입 모양을 만들 수 있는 팝업, 그리고 어, 꼬골이라고 해서 동글동글 모양이 어, 회전으로 되어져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이 온전히 펼쳐질 수 있도록 혹시 잘 연결되었는지 확인하면서 이렇게 한번 어, 처음과 끝을 펼쳐 놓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어, 글과 표지가 되는 어, 템플릿 종이가 들어져 있습니다. 먼저 입 모양이 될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양쪽에 풀칠 자리를 먼저 접어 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준비가 다 된 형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위치를 잡고 어디에 어떻게 이것을 이용할지 해야 되는데, 이 책의 형태는 이렇게 위치를 잡아 놓는 이유가 바탕 종이를 먼저 바탕에 그림을 그려놓고 이 부분을 붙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의 캡으로 이용한다든지 그러면 또 방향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먼저 위치를 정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붙이기 전에 이 붙이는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위치를 연필이나 템플릿 본폴더의 끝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를 정해 놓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에 바탕 종이에 먼저 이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자, 바탕 종이에 그림을 그릴 때는 처음에는 연필로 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연필로 먼저 그림을 그려 놓고 그 다음에 다시 팝업을 위치를 잡아 놓고 그림이 잘 그려졌는지를 본 다음에 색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 완성했다면 이제 팝업 부분에 맞게 팝업을 접어 놓습니다. 그리고 바탕 종이를 이용해서 한쪽 면을 붙입니다.
본폴더로 잘 눌러둔 뒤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풀칠을 해서 바탕 종이를 연결해서 붙입니다. 만약 시간이 너무 짧은 수업이라든가 너무 어린 연령이면 이 과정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는 건 선생님이 대신 해주시면 훨씬 시간을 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소년이 빨간 모자에 캡을 쓰고 무엇을 할까요? 자, 손에 어, 곤봉을 들었습니다. 아마도 꾸고리를 이용해서 아이가 손연재 선수처럼 리본을 돌리려나 봅니다. 자, 우선 아이는 팝업 두 가지의 이야기를 잘 연결시켰고 꾸고리의 한쪽 부분과 가운데 끝부분을 잘 연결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잘 풀칠을 한 뒤에 양쪽에 테이프를 놓고 붙이면 위치에 잘 맞춰서 연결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것의 이야기가 얼마나 흥미로울까요? 그래서 이것에 관한 이야기를 아이들이 글 템플릿에 적어서 바탕종이에 붙이면 아이들이 이야기를 어, 너무 많이 쓰거나 너무 적게 썼을 때 분량을 조절해서 할 수도 있고, 만약 글을 못 쓰는 아이들이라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글을 적어서 옮겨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판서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자신의 이야기인데 아직 글로 표현을 못하는 과정이라서 이건 분명히 아이들의 생각이 담기는 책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책 안에는 그림과 글이 같이 들어간다라는 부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글 템플릿도 다양한 모양을 갖고 책의 디자인을 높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 그 다음에 표지를 만들어 봅니다. 표지를 할 때는 표지 템플릿을 이용해서 어, 표지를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 음, 본, 바탕종이에 바로 표지를 꾸밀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다시 한번 자기만의 표지를 만들어서 붙일 때 조금 더 다양하게 어, 표지를 꾸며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목을 잘 적고 그리고 아이들이 작가의 이름과 출판사까지 적어서 완성하고 안의 내용과 관련된 그림을 그린다면 훨씬 더 표지에서 나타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아이들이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뒷표지까지 완성하면 팝업책 만들기에 아이들의 이야기가 들어가는 어, 동물책을 완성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